한국 귀화 면접 심사 출제 예상 문제풀이 단원별 예상 문제입니다. 9. 헌법의 기본 원리 및 헌법재판소입니다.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최고 기본법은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최고 기본법은 무엇입니까? 정답, 헌법입니다. 법을 만드는 곳은 어디입니까? 법을 만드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 국회입니다. 서로의 의견이 맞지 않고 다툼이 있을 때 이를 해결해주고 법을 어긴 사람들에게는 벌을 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서로의 의견이 맞지 않고 다툼이 있을 때 이를 해결해주고 법을 어긴 사람들에게는 벌을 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 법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에 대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에 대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정답, 국적법입니다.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 법원입니다. 민주국가에서 권력의 집중을 막기 위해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국가에서 권력의 집중을 막기 위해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삼권 분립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가 권력을 어떻게 분리하고 있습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가 권력을 어떻게 분리하고 있습니까? 정답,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입니다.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 기관은 어디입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 법무부입니다. 검찰, 형집행, 교정, 인권옹호, 출입국 관리, 그 밖에 법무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우리나라의 중앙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검찰, 형집행, 교정, 인권옹호, 출입국 관리, 그 밖에 법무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우리나라의 중앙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 법무부입니다. 법원에서 판결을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법원에서 판결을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 판사입니다. 3심 재판을 담당하는 곳이며 마지막으로 판결을 내리는 최고법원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법원은 무엇입니까? 3심 재판을 담당하는 곳이며 마지막으로 판결을 내리는 최고법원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법원은 무엇입니까? 정답, 대법원입니다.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민주주의입니다. 법원에서의 잘못된 판결을 줄이기 위하여 같은 사건에 대해 세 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법원에서의 잘못된 판결을 줄이기 위하여 같은 사건에 대해 세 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삼심제도입니다. 재판에 대한 불복 신청을 포괄적으로 이르는 말은 무엇입니까? 재판에 대한 불복 신청을 포괄적으로 이르는 말은 무엇입니까? 정답, 상소입니다. 재판의 판결이 아닌 결정, 명령에 대한 불복 절차인 상소를 뜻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재판의 판결이 아닌 결정, 명령에 대한 불복 절차인 상소를 뜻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정답, 항고입니다. 1심 법원 판결에 대한 불복 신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1심 법원 판결에 대한 불복 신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항소입니다. 2심 법원 판결에 대한 불복 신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2심 법원 판결에 대한 불복 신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상고입니다.
우리나라의 법원 조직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의 법원 조직은 어떻게 됩니까? 정답, 대법원, 고등법원, 지방법원입니다. 삼심제도에 대해 말해보세요. 삼심제도에 대해 말해보세요. 정답, 한 사건에 대해 세 번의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이루어져 법률을 만들고 행정부와 사법부를 감시하는 기능을 하는 국가기관은 어떤 기관입니까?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이루어져 법률을 만들고 행정부와 사법부를 감시하는 기능을 하는 국가기관은 어떤 기관입니까? 정답, 국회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어디에 가면 해결할 수 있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어디에 가면 해결할 수 있습니까? 정답, 법원입니다. 국가의 통치 조직과 통치작용의 기본 원리로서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근본 규범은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 조직과 통치작용의 기본 원리로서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근본 규범은 무엇입니까? 정답, 헌법입니다. 헌법의 기본 원리를 말해보세요. 헌법의 기본 원리를 말해보세요. 정답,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사회국가원리, 국제평화주의, 평화통일입니다.
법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말해보세요. 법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말해보세요. 정답. 법이 없으면 사회 혼란과 불안이 발생할 수 있고, 법은 국민들이 지켜야 할 약속이며 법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역할을 말해보세요. 헌법재판소의 역할을 말해보세요. 정답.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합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를 말해보세요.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를 말해보세요. 정답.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근로권, 교육권, 환경권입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4대 의무를 말해보세요. 헌법에 있는 국민의 4대 의무를 말해보세요. 정답. 교육의 의무, 국방의 의무, 근로의 의무, 납세의 의무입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의무를 말해보세요. 헌법에 있는 국민의 의무를 말해보세요. 정답. 교육의 의무, 국방의 의무, 근로의 의무, 납세의 의무, 환경보존의 의무, 재산권 행사, 공공복리 적합의 의무입니다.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인 것은 무엇입니까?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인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교육의 의무, 근로의 의무입니다. 민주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법률을 제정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민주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법률을 제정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 입법부입니다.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분리하고 있습니다. 법에 따라 재판을 하고 대법원 및 대법원이 관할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분리하고 있습니다. 법에 따라 재판을 하고 대법원 및 대법원이 관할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 사법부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후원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JTBC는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